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알루코라는 종목 20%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앞으로 2차, 3차까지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거기다가 내 가격 전략까지 알아가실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최근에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상반기 그리고 작년에 주식 손실이 너무 심각하다 이렇게 문의를 남겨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요. 이 종목에 대한 요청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저도 아무한테만 이 정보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서 이 알루코에 대한 투자 포인트 받아가신 분들은요. 오늘 20% 넘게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네, 추천주 알루코고요. 오늘 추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가 시초가로 드렸고요. 목표가는 3,100원, 그리고 손절가 2,500원 이하까지 제시드렸죠. 비중 10% 미만. 네, 오늘 이렇게 네옴시티 관련주로 급등을 하고 있지만 어제까지만 해도 이 알루미늄 값 상승에 따라 이 실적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대비 현재 주가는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관점에서 드렸고요. 오늘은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네옴시티라는 테마까지 겹치게 되면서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1차로 끝낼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2차, 3차, 4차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제 이렇게 가격 전략 못 받아가신 분들은요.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이 알루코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게다가 한 번 상승하고 끝날 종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2차 가격 전략 바로 알아가셔야겠죠. 이번에 참여 못하신 분들 2차 상승까지 다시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이 알루코 2차 상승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 알루코 현재 20% 넘게 급등이 나오고 있죠. 오늘 거래대금만 해도 무려 지금까지 한 1,200억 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하루 거래대금이 1,000억이 넘는다라는 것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나 이제 기관, 외국인들도 이 종목에 많은 돈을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개 이렇게 재료가 센 종목이나 수급이 굉장히 크게 들어오는 종목들은 한 번 가고 끝날 종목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드디어 이 빈살만 왕자가 한국에 방문을 했죠. 이에 따라서 오늘 현대로템 알루코가 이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이면서 엄청나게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네, 바로 대박 소식이 오늘 하나 있었죠.
네, 무려 현대로템에서 이 사우디의 투자부와 철도청과 이 철도 차량 제조 공장을 설립을 하겠다라는 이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MOU를 체결할 때 그 규모가 바로 한 2조 5천억 원대 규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알루코는 현대로템에 현재 알루미늄을 공급을 하고 있는 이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로템 하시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방산 쪽이죠. 최근에 폴란드로 무기 K2, K9도 수출을 했던 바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철도도 제조를 하는 기업입니다. 네, 그런데 이 철도를 그냥 만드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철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알루미늄 차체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알루코가 이 현대로템에 이 알루미늄 차체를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에 오늘 이 두 종목 다 엄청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최근에 네옴시티 관련주들 굉장히 많이 보셨죠? 네, 뭐 5G부터 수소차까지 또 연계가 됐고요. 지금은 또 어디냐? 철도까지 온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계속해서 섹터별로 현재 순환매가 돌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지금 규모적으로 네, 한 660조 정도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규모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네옴시티라는 게 결국에 이 사우디의 그 스마트 시티를 자체적으로 건설을 하는 거죠. 그런데 도시 건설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건물 프레임만 짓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요새는 인터넷 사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인터넷도 연결이 돼야 될 거고요. 네, 또 추가적으로 이 교통수단도 굉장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섹터별로 계속해서 순환매가 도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G 수소보다 이 철도가 지금 훨씬 더 좋다라고 보는 이유는요. 지금 이 빈살만 왕세자가 5G랑 수소는 언급 정도만 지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네옴시티 관련주 중에서도 이 철도를 가장 탑으로 보는 게 직접적으로 지금 MOU를 맺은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이 현대로템이나 알루코의 실적에 반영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네, 5G나 수소 쪽은 아직까지는 조금 기대감입니다. 정확히 어떤 기업이 어떻게 하겠다라는 이런 구체적인 내용이 아직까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뭐 5G 관련주들이 다 같이 일시성 테마로 상승한다라든지 단기적인 느낌이 사실 들지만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철도 차량을 제조를 하겠다라는 이 MOU 자체를 현재 맺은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현대로템의 수주로 잡힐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수주로 잡힌다라는 것은 그만큼 매출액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매출액이 높아지는 것은 그만큼 그 기업에 대한 펀더멘털 자체가 굉장히 탄탄해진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현대로템의 수주가 늘게 되면 알루코 역시도 이 수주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둘은 앞으로 이 네옴시티 관련주로서 앞으로 비례하면서 같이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너무 좋아요. 지금 5,300원대까지 갔다가 최근에 장기 하락세를 지속적으로 이루었었죠. 너무 당연한 게 여러분들 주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솔직합니다. 실적이 좋지 않으면요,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이유가 없습니다. 게다가 이 실적이 좋지 않으면 이 테마 자체가 엄청나게 강해야 되는데 알루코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정치 테마주로 한번 엮이다가 시장에서 이렇다 할 테마가 많이 좀 부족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딱히 상승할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좀 부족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내려오다가 지금 turnaround 하는 시점입니다. 여기서 둘 중에 어떤 게 생겨났냐? 둘 다 생겨났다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테마도 오늘 굉장히 강력한 이 네옴시티 관련주가 끼어버렸죠. 안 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 가격을 어디서 잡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제가 주식하면서 가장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급하다고 해서 늦었다고 생각해서 이런 고점에서 추격 매수 절대로 하지 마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고점에서 사게 되는 순간 절대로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을 고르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파악을 잘 하시면 되는 거고요. 나는 도대체 이 가격 전략, 매수가, 매도가가 어딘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어제 이렇게 알루코 자세한 가격 전략 짚어드렸듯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나는 앞으로 이 상반기에 손실본 이 계좌 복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시죠? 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아, 저때 살걸, 저때 팔걸 이런 후회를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살걸, 팔걸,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할걸, 이 껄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자체가 이게 정확한 타점을 잘 모르셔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사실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거를 가장 잘 해내면 꾸준하게 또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의미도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개인 투자자들은 수익을 절대로 낼 수가 없습니다. 네, 돈 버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99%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거의 다 손실을 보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1%만 돈을 벌어간다라는 건데 이 1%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가격 전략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뚜렷하다라는 거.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정보가 남들보다 뛰어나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은 꼭 이 1%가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구독, 네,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 미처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 알루코에 대한 민감한 내용들 이 기업 리포트로 따로 적어두고 있으니까요. 이 PDF 파일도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참여 방법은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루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리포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첫 번째, 주식에서 꾸준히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조건 가격 전략입니다. 이 두 가지만 할 줄 아신다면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 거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네, 꼭 받아가셔서 이번 하반기에는 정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단순히 이 네옴시티 관련주가 절대 아닙니다. 알루코 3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100억이에요. 그래서 전년 대비 262%나 증가를 했죠. 이게 배수로 치면 4배가 넘는 수치인데, 자, 이게 어떻게 가능했느냐? 여러분들 최근에 알루미늄 가격 엄청나게 폭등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최근에 조금 조정이 나왔지만 11월 들어서 역대 최대치를 갱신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가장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은 뭐 전체적인 인플레이션 현상 때문에도 있겠지만요. 여기다 이제 플러스로 러시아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러시아 때문에 더욱더 이 원재료 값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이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전쟁이 단번에 종식이 되지 않는 이상 이 알루미늄 가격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알루코 보시면요. 알루미늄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갈수록 훨씬 더 이득을 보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최근에 실적이 많이 개선이 됐다라는 거고요. 이 얘기는 곧 앞으로 알루미늄 가격이 추가 상승한다면 4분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실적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네옴시티만 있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알루미늄과 이 네옴시티 실질적으로 현대로템이 수주를 받아서 진행을 하게 되면 이 알루미늄 차체를 공급하는 이 알루코도 실질적으로 수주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테마와 이 실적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한 번만 가고 끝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아직도 참여 못하신 분들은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